안녕하세요. 이지스탁TV입니다. 오늘 장은 장 시작부터 장이 꾸준하게 밀리다가 장 막판에 매수세 유입으로 약보합권으로 마감하였습니다. 달러 환율의 추가적인 하락으로 시장이 잘 버텨준 그런 모습 또한 있었고요. 전체적으로는 개별 장세였으나 제약바이오 쪽이 아무래도 또 다른 질병의 확산 소식에 좀 더 강한 흐름이 나오기는 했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몇 년 전부터 바이러스로 인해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지라 앞전과는 다른 시장의 반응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. 인간이라는 게 학습의 동물인지라 비슷한 일들이 또다시 발생한다면 처음 겪을 때와는 다르게 좀 더 잘 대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주식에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주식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실수한 이후에 그 실수를 분석하고 또는 복귀하시며 이것들을 토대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한다면 이후에는 보다 나은 투자의 자세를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항상 여러분들이 투자라는 것을 대함에 있어서 기준과 원칙을 잘 지키시면서 즐거운 투자 생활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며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3월 24일 날 약 두 달 전에 이제 VIP 관심 종목 및 유튜브 관심 종목으로 네온테크를 이제 업로드를 했었습니다. VIP 회원들에게는 이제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고요. 그 당시 위치를 보자면 여긴데 3월 24일 날 이제 관심 종목으로 드린 이후에 주가가 이제 뭐 지수도 꽤나 변동성이 있었고 낙폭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상승 이후에 오늘 이제 뭐 상한가를 찍고 상한가가 이제 풀린 채 이제 오늘 하루만 27.33%로 마감을 했습니다. 대략적으로 그 타점 대비 한 40% 정도 수익이 나왔겠죠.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시간은 비록 한 두 달 정도 걸렸지만 저희가 뭐 이런 시장에서 두 달 정도 투자를 해서 40% 정도 수익을 낸다는 거는 꽤 괜찮은 수익률이라고 판단합니다. 물론 뭐 여기서 저희가 이제 분할 매도를 하고 추가적인 상승 또한 이제 기대해 볼 수 있을 거고요. 아무래도 이제 뭐 바로 직전 고점이라든지 그 이상의 이제 고점들을 어느 정도 소화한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또 달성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우상향이 이제 뭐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당분간 더 이어질 가능성 또한 갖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봅니다. 이 종목을 뭐 지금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접근하기가 까다롭겠죠. 뭐 단기적으로 뭐 단타를 하신다든지 뭐 그런 거 말고는 보유자의 영역일 뿐이고, 저희는 뭐 진입을 이제 3월 24일 날 뭐 이때 해서 뭐 지금 뭐 어느 정도 가시권의 이제 수익권에서 가시적인 수익을 이제 청산하는 그런 이제 과정에 이제 도래해 있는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일단 뭐 종목 체크차 한번 영상 서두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
그 다음에 오늘 관심 가는 종목은요. 첫 번째 종목은요, SK가스입니다. SK가스는 이제 뭐 에너지 테마에 속해 있죠. 뭐 대표적으로 뭐 LPG, LNG, 그 다음에 수소에도 관련성이 있는 기업입니다. 일단은 이제 뭐 차트적으로 보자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1만 7천원, 11만 7,500원, 12만원 요 부근의 가격을 이제 강하게 뚫고 지지받고 이제 어떤 흐름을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뭐 오늘 종가부터 하방 가이드라인이 한 11만 1,000원, 11만원 정도까지 보시고 분할 매수 영역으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이제 이 자리에서 비중을 많이 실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라인이 이 가격대 부분이 어느 정도 지지 여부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이 하방 손절 라인, 이 가이드라인까지도 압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뭐 기다렸다가 돌리는 자리라든지 아니면 좀 지지를 받고 어떤 좋은 흐름들이 나온다든지 그런 자리에서 접근을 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지금 오늘 제가 SK가스를 설명드리는 부분은 지금의 오늘의 종가의 포지션보다는 조금 기다리시는 쪽을 의견을 좀 더 무게를 두고 말씀을 드리니까요. 너무 급하게 접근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뭐 어느 정도 이 흐름이 또 힘을 썼기 때문에 이 힘을 다시 모아야 되는 그런 기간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이 종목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시간을 두고 좋은 타점을 한번 공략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차트를 크게 해서 이렇게 보자면 제가 손절 라인으로 보는 그 라인대가 굉장히 뭐 올라올 때 저항도 많이 받았던 부분이고 이제 강한 수급을 통해서 한번 뚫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그 위에 이제 좀 안착하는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가격대 부분에서의 저희가 어떤 공략의 흐름을 파악하고 공략할 수 있는 그런 기다림을 좀 필요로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고요. 차트상의 흐름 또한 그렇고요. 그런 부분을 조금 여유 있는 투자의 자세로 기다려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매출적으로 보자면 매출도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과거 뭐 4조 원대, 6조 원대에서 향후 뭐 2022년도 같은 경우에 9조 원대까지 이제 달성을 했는데 다시 뭐 약간은 이제 조금 밀리는 감은 있지만 뭐 전반적으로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꾸준하게 성장세를 보이고 그 흐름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기업이 기업의 갈 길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에너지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도 조금 관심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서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관심 있게 보는 두 번째 종목은요, 조광 ILI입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뭐 오늘 종가부터 보시라고 의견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마찬가지로 SK가스와 마찬가지로 조금 시간적인 텀을 두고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종목이고요. 일단 오늘 제가 이제 뭐 차트를 살짝 크게 해서 보자면 좀 매집봉이라고 볼 수 있는 캔들이 좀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전고 매물에 대한 뭐 지속적으로 찌르다가 이제 돌파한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을 줄 가능성 또한 열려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이제 한 8,190원, 8,200원 정도를 잡고요. 여기 벌써 이제 제가 뭐 색깔을 한 보라색 색깔을 사각형 박스를 쳐놨는데 이 가격대 안이 실질적인 저희가 관심을 갖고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 그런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종가에 뭐 접근할 내용도 아닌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오늘 만약에 이 급등에 물리신 분들도 일단 단기적으로는 말고 이 흐름에 뭐 하방 가이드라인 뭐 8,200원 그 부분을 잘 지탱해 주는 걸 보고 추가 매수를 하시든지 어떤 그런 대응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오늘 힘을 좀 썼기 때문에 뭐 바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약간 이런 포지션에서 접근하는 것보다는 주가가 이제 약간 좀 진정되고 방향을 좀 돌릴 때 들어가는 게 좋기 때문에 이게 뭐 바로 가면 그냥 보내주시고요. 그게 아니라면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고 어떤 좋은 흐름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그 가격대까지 압박을 주고 다시 회복한다든지 어떤 그런 흐름에서의 공략을 기다렸다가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뭐 기업 자체는 친환경 정책 테마이기 때문에 뭐 꾸준하게 관심을 둘 수 있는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하고요. 뭐 산업 전반에 뭐 사용되는 특수 밸브만을 어떻게 보면 생산하는 기업인데 뭐 대표적인 섹터를 보자면 뭐 건축, 조선, 원자력 등 뭐 다양한 곳에 들어가는 부품을 생산, 납품하는 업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섹터로 같이 엮여서 상승할지에 대해서는 뭐 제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이런 다양한 탤런트들과 또 교류가 있기 때문에 어떤 탤런트를 엮어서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하방 가이드라인보다 더 밑에 가격으로는 한 7,400원 부근을 또 보고는 있는데 이 가격대까지는 굳이 이 흐름에서 저희가 볼 필요는 없을 거라 생각하고요. 한 8,200원, 8,100원 후반에서 좀 잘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차트를 이렇게 크게 해서 보시자면 마찬가지로 이제 신고가를 달성하고 이제 신고가 달성 이후에 다 뺐다가 다시 한번 이제 그 신고가를 이제 근처에 한번 확인을 하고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좀 지지받는 흐름들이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한 8,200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있겠지만 8,200원을 기준으로 조금 대응을 해보신다면 괜찮은 이후의 흐름에 어떤 주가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매출적으로 보자면 아직까지는 이제 뭐 크게 뭐 매출이 저희가 뭐 기대할 만큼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는 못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이제 건설이나 원전이나 이런 테마들이 지금 굉장히 조금씩 들썩들썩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 어디 하나 잘 엮여서 또 상승할 수 있는 부분 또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분기별로 보더라도 뭐 크게 뭐 매출이 확 줄거나 매출이 확 늘거나 이런 부분은 아직 확인되는 바가 없으니까요. 그리고 뭐 작년 4쿼터 영업이익률을 보자면 상당히 놀랄 정도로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이런 부분들이 차차 더 개선되고 회사에도 뭐 좀 더 이제 매출이나 이런데 이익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오늘 뭐 일단 의미 있는 매집봉이 나왔다 정도로 보시고 이후에 어떤 타점을 기다려 보시면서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도 제가 뭐 짧은 시간에 포인트만 짚어봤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